안녕하세요. 이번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는 사용하는 상황이나 관계에 따라 다양하게 불리는 바, 토지 관련 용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X를 찾는 문제죠. 도시개발 사업에 소요된 비용과 공공용지를 제외한 후에 도시개발 사업 전 토지의 위치, 지목, 면적 등을 고려하여 토지 소유자에게 재분배하는 토지를 환지라고 한다. 예, 이거 맞는 말이죠. 우리가 이제 택지 신개발하는 거를 한번 살펴보면, 우리가 택지 신개발이라고 하면 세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첫 번째로는 이제 매수 방식이 있습니다. 개발하는 사람들이 토지를 사서 개발하는 거죠. 그러면 이게 토지를 수용해 버리는 건데 투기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지만 대신에 비용이 많이 들고 비용이 많이 들겠죠. 그리고 소유권 침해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이고, 사진을 좀 옮겨볼까요? 제 얼굴에 신경을 못 썼네요. 이것도 좀, 이것도 좀 크게 하고. 자, 매수 방식이 있고, 이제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이제 환지 방식이라는 게 있는데, 자, 이제 일 번 선지에서 얘기하는 거죠. 지금 매수 방식이 이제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환지 방식은 토지를 수용하는 게 아니라 토지를 개발한 후에 원래 소유자에게 이 토지를 재분배해주는 방식입니다. 이때 환지 방식의 특징으로는 감보율이라는 게 적용이 되는데, 이 감보율이라는 게 뭐냐면, 제가 이제 뭐 그렇진 않지만은 논이 천 평이 있는 땅 부자야. 자, 제가 논 천 평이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논 천 평을 이제 개발이 들어가는 거야, 도시로. 그러면 제가 이 천 평이 도시로 개발되고 이 천 평을 다 받을 수 있을까요? 안 되겠죠. 뭐, 뭐 비용도 제외하고 공공면적도 제외하고 이런 거를 다 감보율이라고 합니다. 이 감보율을 뭐 예를 들어서 육십 퍼센트를 적용받게 된다면 저는 개발된 도시 토지를 얼마를 받을까요? 내가 천 평이 있는데 감보율이 육십 퍼센트 적용을 받으면 저는 개발된 토지 사백 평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때 이제 이야기 되는 게 이제 감보율이고요. 이제 뭐 환지 수용, 환지 방식 같은 경우에는 좀 신속한 방식이 어렵겠죠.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뭐가 있냐면, 어? 바로 이제 이 혼합 방식이라고, 매수 방식과 환지 방식을 이제 반반씩 이렇게 섞어놓은 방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택지 신개발은 매수 방식, 환지 방식, 혼합 방식 이렇게 세 가지 기억해 주시고요. 자, 다음 이제 이 번 선지로 넘어갈게요. 이 번 선지는 토지와 도로 등 경계 사이의 경사진 부분의 토지를 법지라 한다. 우리가 이제 법지라는 게 뭐냐면, 자, 법지라는 건 뭐 이번 일단은 맞는 선지고요. 쉽게 얘기해서 이게 급경사면을 이야기해요. 급경사면. 급경사면을 법지라고 하는데 이 법지의 특징은 등기가 가능합니다. 등기가 가능하고 그리고 소유권이 인정돼요. 소유권 인정되는데 실익이 없어. 등기도 되고 소유권도 되지만 뭐 실익을 찾을 수가 없어요. 이제 요거하고 좀 반대되는 이제 개념이 이제 빈지라고 있거든요. 이제 빈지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육지와 바다 해변 사이의 토지를 빈지라고 하는데 이 빈지는 요 반대라고 했잖아요. 법지의 반대가 빈지라고 했잖아요. 등기가 안 됩니다. 등기도 안 되고 소유권도 인정되지 않는데 나한테 실익이 있는 거야. 요거를 이제 빈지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번 선지 토지와 도로 등 경계 사이에 경사진 부분의 토지를 법지라고 한다. 급경사면이 법지니까. 자, 그럼 요 이 번 같은 문제는 요걸 달달달 외우려고 노력을 하지 마시고 자주 접하다 보면 이제 자연스럽게 우리가 이제 습득하는 그런 식으로 이제 조금 접근해 주시기를 제가 당부드리고요. 자, 삼 번 고압송 전선로 아래의 토지를 선하지라고 한다. 전선하, 전, 전선 안, 아래에 있는 토지니까 선하지, 맞는 선지죠. 그리고 이제 사 번으로 넘어가서 소유권이 인정되지 않는 바다와 육지 사이의 해변 토지를 포락지. 포락지라는 거는 이제 포락지는 이제 침식돼서 침식이 완전히 돼서 수면 아래로 완전히 잠긴 토지입니다. 잠긴 토지. 근데 어찌됐건 요거는 등기는 돼요. 대신에 소유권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여기 이제 포락지라고 하는 거고, 육지와 해변 토지는 제가 방금 빈지라고 설명드렸죠. 빈지. 빈지는 요거는 이제 빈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등기 안 되고 소유권 안 되고 실익은 있는 때문에 이 번이 틀린 선지가 될 것이고, 아, 사 번이 틀린 선지가 될 것이고 정답은 사 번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오 번까지 이제 살펴보면 도시개발 사업에 필요한 경비에 충당하기 위해 환지로 정하지 아니한 토지를 체비지라 한다. 그렇죠. 우리 이제 체비지라고 합니다. 이제 체비지라는 거는 이제 뭐 쉽게 얘기해서 사업 재원을 위해서 이제 남겨둔 이제 잉여 토지를 얘기합니다. 이 사업 재원을 체비지라고 합니다. 요거 맞는 선지고, 자, 이제 이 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으로 넘어가서 토지 관련 용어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X 표시하시고요. 자, 일 번 택지 지역 내에서 주거지역이 상업지역으로 용도 변경이 진행되고 있는 토지를 이행지라고 한다. 그럼 자, 일 번 선지에서 우리가 아, 알아야 되는 것은 자, 뭐 택지 지역이 있고 이행지라는 게 있죠. 자, 우리가 이 개념 아셔야 되는데 대분류, 소분류라는 게 있는데 대분류로 봤을 때 우리가 이제 뭐 택지, 농지, 임지로 이렇게 분류를 합니다. 그리고 요 상호 간에 이렇게 전환이 될 수가 있는데 요 전환되는 것을 바로 후보지라고 합니다. 이러한 전환을 우리가 대분류상 전환을 후보지라고 합니다. 우리가 대통령 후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택지, 임지, 농지상의 이러한 전환을 후보지라고 하고, 자, 후보지가 있으면 이제 대분류가 있으면 소분류가 있겠죠. 자, 우리가 이제 후보지가 뭐냐? 대분류상의 뭐 택지가 농지가 되고 농지가 임지가 되고 요것을 후보지라고 하는데, 이 택지 안에서 뭐 주거용 택지가 있을 것이고 상업용 택지가 있을 것이고 공업용 택지가 있을 거거든요. 요 안에서도 또 서로 간에 용도 변경을 통해서 전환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이행지라고 합니다. 이것을 이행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 농, 뭐 농지 같은 경우에는 뭐 전, 답, 뭐 과수원 이렇게 뭐 자꾸 전환되고 있겠죠. 요것을 이행지라고 합니다. 대분류, 택지, 농지, 임지가 상위 개념이니까 이 대분류에서 전환되는 것이 대통령 후보, 후보지라고 확실하게 알아두시면 주거용, 공업용, 상업용이 이행지겠죠. 그러면 택지지역 내라고 했으니까 주거지역이 상업지역으로, 주거지역이 상업지역으로 바꾸고 있죠? 이행지죠. 그러면 일 번 선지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지우는 게 이게. 자, 이 번. 필지는 하나의 지번이 부여된 토지의 등록 단위이다. 예, 맞는 선지입니다. 어, 선생님 필지가 뭐예요? 아, 필지는 하나의 지번이 부여된 토지의 등록 단위입니다. 자, 삼 번. 획지는 인위적, 자연적, 행정적 조건에 따라 다른 토지와 구별되는 가격 수준이 비슷한 일단의 토지를 말한다. 이것도 맞는 말이에요. 자, 우리 획지하면 그냥 바로 이렇게 선지로 공부하시면 되겠죠? 기본서를 볼 필요 없이. 그러면 이제 사 번 넘어가서 나지는 건부지 중에 건폐율, 용적률의 제한으로 건물을 짓지 않고 남겨둔 토지를 말한다. 그러니까 건폐율, 용적률의 제한으로 건물을 못 짓고 남겨둔 토지, 꽁지 땅을 얘기하는 건데, 이 꽁지 땅은 바로 공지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 번 지문이 오답입니다. 틀린 것을 찾았으니 사 번이 정답이 되겠죠. 그리고 맹지는 도로하고 연결되지 않은 맹한 토지입니다. 자, 오늘 지금 두 문제를 풀어봤는데 저 문제에 대해서 조금 개념을 잠깐 학습을 한다면, 자, 우리가 이렇게 지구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지구가 있으면 지구의 칠십 퍼센트는 물로 이루어져 있지만 어쨌든 이 지구는 모두 백 퍼센트 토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쨌든 이 바다라는 물 아래는 땅이 있으니까요. 그러면 우리가 이 토지를, 자, 이 토지를, 자, 우리가 이제 백 퍼센트 토지가 있죠? 토지가 있으면 이 토지를 개발된 토지와 개발되지 않은 토지로 나눌 수가 있겠죠. 개발된 토지를 부지, 그리고 개발 안 된 토지를 소지 또는 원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원자재 뭐 이런 말 들어보셨죠? 그리고 이 부지에서 또 우리가 이제 건물을 지을 수 있는 토지를 건부지라고 합니다. 부지는 부지인데 건물을 지을 수가 있어. 그래서 건물을 지을 수가 있어서 잠시만요.
아유, 잠시만, 잠시만요. 저는 저, 잠시만요. 제가 헷갈렸어요. 건물을 지을 수 있는 토지를 택지라고 합니다. 택지. 건물을 지을 수 있는 토, 토지를 택지라고 하고, 요 택지도 또 두 가지로 나눕니다. 이미 건물이 있는 거를 건부지라고 하고, 그리고 이 건부지 중에서 이제 좀 주차장이나 뭐 이제 건폐율 때문에 이제 지을 수 없는 그런 꽁지 땅을 우리가 공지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에 대해서 한번 개념만 한번 살펴보고 갈까요? 자, 부지는 개발된 토지고, 이 부지의 반대말은 원지, 소지, 뭐 우리 원자재 이렇게 얘기하죠? 라고 하고, 이 부지 중에서 건물을 지을 수 있는 토지를 택지라고 합니다. 건물 가능하고, 그리고 뭐 요거에 이제 반대 개념이 뭐 도로부지, 철도부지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 택지 중에서 이미 건축물이 있는 것을 우리가 건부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건부지의 반대말은 건축물이 없으니까 나지라고 합니다. 우리가 뭐 나체 뭐 이런 말 쓰죠. 그리고 또 이 건부지 중에서 이 건부지 중에서 건폐율에 의거해서 뭐 이런 주차장이나 이렇게 뭐 쓸 수 없는 땅, 꽁지 땅을 우리가 공지라고 합니다. 그걸 공지라고 하고, 그리고 갱지라는 것은 사법상 제약이 없는 나지를 이야기합니다. 우리 갱스터, 우리 갱스터 애들은 뭐 사법상 제약이 없죠. 그리고 사법상 제약을 받는 것을 우리가 저지해야 되겠죠. 우리가 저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용도로 분류를 한다면, 제가 아까 대통령 후보 얘기 말씀드렸죠. 후보지 하면 바로 대분류 생각하셔야 되고, 대분류는 택지, 농지, 임지 상호 간의 전환을 이야기한다. 그리고 이 택지 안에 주거지, 상업지, 공업지가 전환되는 것을 바로 이행지라고 한다. 그리고 이제 포락지라는 것은, 포락지는 완전히 침식되어서 수면 아래로 잠긴 토지를 이야기하는데, 등기는 가능해. 등기는 가능하지만 소유권이 없는 것이 포락지입니다. 그리고 이상하게 포락지가 시험에 많이 나와요. 그리고 이제 법지는 급경사면을 이야기하고, 등기도 가능하고 소유권도 있지만 실익이 없는 토지를 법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에 반대되는 개념이 빈지. 빈지는 등기도 불가능하고 소유권도 없지만 실익이 있는 이제 뭐 땅과 해안가 사이에 그런 땅을 빈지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오늘 또 이제 또 두 문제 풀어봤고요. 이제 또 이제 또 사 번, 오 번을 향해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